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고기와 찰떡궁합인 연근의 영양을 가득 담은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은 소고기 연근전을 요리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실 준비 되셨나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근을 싫어하는 사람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소고기 연근전을 요리하여 보았습니다. 밑반찬으로 유용하며 사각사각하고 고소한 맛이 나며 연근에 부족한 단백질을 소고기가 채워주어 영양을 가득 담은 소고기 연근전을 가족들과 요리하여 드셔보시고 면역력 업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온라인 요리교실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